안녕하세요, 꽃대감입니다. 아파트 언덕에 연보라색 꽃이 군락을 이루어 흐드러지게 피어 꽃 향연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 꽃의 이름이 좀 특이합니다. 꽃범의 꼬리라는 꽃입니다. 꽃이 이쁘게 보이시면 좋아요 버튼 한번 살짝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한창 피고 있는 꽃범의 꼬리 꽃을 감상하시면서 이 꽃의 특징과 번식 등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꽃범의 꼬리는 꿀풀과의 숙근성 여러해살이풀로 북아메리카와 캐나다 서남부가 원산지이며 우리나라 전국에 분포되어 완전히 토착화된 꽃입니다. 씨가 흘러가 야생화로도 가끔 만날 수 있는 꽃이죠. 다른 이름으로 학명인 Physostegia virginiana에서 앞에 말만 따서 Physostegia라 불려지기도 합니다. Virginiana는 미국의 버지니아나산이라는 뜻입니다. 꽃말은 청춘, 젊은 날의 회상, 추억 등 여러 가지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꽃의 모양을 자세히 보면 금붕어가 입을 벌린 듯한 특이한 모습으로 눈길을 끕니다. 한 줄로 이어져 한 포기에 800에서 1000송이 정도의 꽃을 피우는 아주 놀라운 꽃입니다. 꽃줄기가 절정일 때는 작은 꽃들이 무리를 지어 꽃이삭을 만들며 피는 모양이라 아주 감탄할 정도의 아름다움을 발산합니다. 주로 꽃밭의 자투리 땅에 빈틈애옥이나 관상용과 절화용으로 많이 심어지는 꽃입니다. 꽃밭이나 집 주변에 잡초가 많이 나는 곳에 꽃범의 꼬리를 심으면 처음엔 잡초와 함께 자라다가 몇 해 지나면 다른 풀들은 얼씬도 못할 정도로 세력 확장성이 강한 꽃입니다. 꽃대감이 사는 아파트 동은 주변에 조금씩 듬성하게 심었는데 이제는 꽃범의 꼬리가 급격히 세를 불려가고 있습니다.
연분홍색이나 연보라색 꽃이 7월부터 한두 송이씩 피기 시작해서 지금이 한창 꽃을 피워 절정을 이루는 때입니다. 꽃 이름이 좀 특이하게 꽃범의 꼬리라고 부르는 것은 꽃이 핀 모양이 호랑이가 입을 벌리고 있는 모습을 하고 있고, 꽃이 피어오르는 모습이 호랑이가 꼬리를 고추 세운 것처럼 길쭉 뾰족하게 생겨서 꽃범의 꼬리라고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그럴듯한 이름이긴 하지만 꽃 이름으로 기억하거나 부르기에 좀 편하지 않는 이름 같죠. 보통 중간에 의자를 빼고 꽃범꼬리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 이름이 좀 더 부르기 쉬운 것 같죠. 중국에서는 용의 머리처럼 생긴 것이 아름다운 꽃을 피운다고 하여 용머리 꽃을 의미하는 가용두화라고 부른답니다. 꽃범의 꼬리는 햇빛이 잘 들고 배수가 잘 되는 곳과 사질 양토를 좋아합니다. 그러나 어지간한 척박한 환경에서도 왕성하게 번식하여 관리하기 아주 쉬운 꽃입니다. 내한성이 강한 편이라서 뿌리로 노지 월동이 가능한 꽃입니다. 여름의 건조함에 다소 약한 편입니다만 아주 척박한 땅이 아니면 물주기나 거름주기를 따로 하지 않아도 무난하게 잘 자라는 꽃입니다. 오히려 물을 자주 주거나 거름을 주면 꽃이 웃자라서 비바람에 넘어지기 쉽습니다. 꽃이 피는 시기는 지역이나 심어진 장소와 여건에 따라 7, 8월에서 9월, 10월 정도까지 핍니다. 개화 기간이 긴 편입니다. 밑에서부터 꽃이 피기 시작하여 위로 피어 올라갑니다. 물론 중간에서 먼저 피는 것도 있긴 합니다만 대부분 위로 피어 올라갑니다. 꽃의 길이는 2 내지 3cm 정도고 정확하게 네 갈래로 사방으로 핍니다. 꽃은 연분홍색, 연보라색, 흰색 등의 색깔로 보여줍니다. 꽃범의 꼬리는 번식 속도가 엄청납니다. 너무 번식력이 좋아 귀찮고 성가실 정도지만 꽃이 아름다워서 쉽게 포기할 수 없는 꽃입니다. 적당한 개체가 자리 잡으면 솎아버리거나 다른 곳으로 옮겨 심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번식은 씨앗과 포기 나누기로 합니다. 열매는 먼저 피었다 진 꽃부터 익는데 8월부터 10월까지 익습니다. 먼저 피었다가 진 꽃의 씨앗이 익어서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씨앗 받기가 무척 어렵습니다. 꽃의 생김새나 씨앗 익는 시기가 달라서 씨앗 채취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아래서부터 꽃이가 먼저 익어 떨어져 버립니다. 씨앗을 부탁하시는 분이 많지만은 채종을 해봤는데 그리 만만치가 않아서 이젠 받지 않습니다. 씨앗은 바로 뿌리거나 냉장고에 보관했다가 봄에 파종하면 됩니다. 포기 나누기는 봄이나 가을에 포기를 나누어 심으면 됩니다. 촘촘하게 올라온 곳에 있는 것을 솎아내서 포기를 쪼개 심으면 됩니다. 한 포기씩 듬성듬성하게 심어둬도 씨앗이 떨어져 자연발화하고 뿌리가 옆으로 뻗어나가 번식하기 때문에 다음에 2배 이상 늘어나 금방 꽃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laughs> 모종 필요하신가요? 꼭 필요하시면 봄에 포트에 담지는 못하고 포기를 흙재로 삽으로 떠서 보낼 수는 있습니다. <laughs> 꽃범의 꼬리에 대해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